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마인크래프트에서 스마트 무빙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coughs> 스마트무빙 모드에서 사용할 수 있는 그랩키나 그 스마트무빙 키나 그리고 또 개무빙, 개무빙 키나 슬라이딩 키, 그리고 이렇게 기어다니는 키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우선은 기본 스마트 무빙에서 없으면 안 될 거 바로 그랩입니다. 우선 조작키에 가보시면요, 이렇게 돼 있는데요. 일 점 오 점 이입니다. 저는 이런 식으로 해놓는데요. 이거 기본키가 L 컨트롤이에요. 그래서 그냥 이렇게 가서 그랩, 그랩을 하신 다음에 W를 누르시면 앞으로 가는 키, 그러니까 W. 저는 W로 돼 있는데 여러분도 W로 돼 있을 거예요. 이걸 누르시면 올라가집니다. 원래 두 칸은 올라지고요. 저 울타리는 기본적으로 두, 두 칸으로 돼 있어요. 원래 한 칸인데 못 지나가게. 그래서 이렇게 할 수 있고요. 이것도 그냥 이렇게 이렇게 W 누르시면 올라가지는데 좀 느리잖아요. 그래, 그래서 느린 걸 방지하기 위해 탭, 스프린트 키를 누르면 약간 빨라지는 기분이 듭니다. 그리고 이 세 칸짜리는 스페이스바 한 다음에 스페이스바 한 다음에 그랩, 그리고 W, 그리고 스프린트 하면 더 빨라지고요. 이거, 이거 진짜 W 해도 안 됩니다. 아, 스페이스바 눌러도 안 돼요. 이걸 어떻게 하냐? 바로 시프트 누르고 스페이스바 쭉 누르면 여기 파란색 화살표가 차죠? 다 끝까지 찬 다음에 딱 뗀 다음에 그랩키를 누르면 이렇게 딱 잡아집니다. 이게 슈퍼 점프라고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한 다음에 슈퍼 점프를 딱 하면 두 칸을 그냥 올라갈 수 있습니다. 그랩키 하나도 안 썼습니다. 이렇게 다시 하고 이렇게 올라와주면 되고요. 근데 저는 솔직히 F가 좀 더 편해서 이렇게 하고요. 이렇게 왔을 때는 이렇게, 그리고 개무빙을 알려드릴 거예요. 여우무빙의 기초. 우선 이건데, 어, 이렇게 이건데요. 잠시만요. 우선 개무빙이라는 것은 이렇게 하는 건데요. 얘는 여우무빙이 아닙니다. 여우무빙 나 이따 또 보여드릴 거고요. 우선 W키를 누릅니다. 그리고 스프린트. 스프린트는 여, 이, 이, 전 탭으로 돼 있습니다. 이거 스프린트 좀 더 빨라지죠? 그리고 그랩키, 그리고 스페이스바를 누르면 이렇게 파란색 화살표가 찹니다. 그걸 떼면은 다시 올렸다가 떼면 떼고 떼고 또 이렇게 계속 누르면은 아, 앞으로 좀 좀 가는데 그냥 달리는 거랑 똑같습니다. 제가 알기로는.
그리고 그 다음, 그 다음 스마트무빙 기초인 슬라이딩을 알려드릴 건데요. 아, 잠-, 그리고 우선 달리기, 스프린트, 그랩, 시프트, 시프트, 시프트 하면은 이렇게 쭉 앞으로 갔다가 속도가 줄어들면 이렇게 기어갑니다. 그리고 예를 들어 이렇게 시프트. 어. 근데 이게 시-, 지금 시프트를 시-, 아무 키도 안 누르고 있는데 이렇게 올라가져요. 아니, 아니, 엎드려져요. 근데 이걸 옆으로 오면은 다시 일어서집니다. 그리고 아, 그리고 아, 엎드리는 걸 안, 안, 안 가르쳐 드렸네요. 이거 엎드리는 것은 시프트 키 누른 다음에 그랩 키, 그리고 그랩 키, 아, 그랩 키 누르고 시프트, 시프트만 누르고 있으면 이렇게 엎드려져 있, 엎드려집니다. 그랩 키 떼도 돼요. 저 뗐습니다. 그랩 키. 이렇게 그리고 다시 떼면 되고요. 이제 개무빙을, 아, 여우무빙을 알려드릴 건데요. 우선 W, 스프린, 스프린트, 그랩키, 스페이스바 하고 떼는 동시에 시프트 키를 누르시면 됩니다. 떼는 동시에 시프트 키, 떼는 동시에 시프트 키, 떼는 동시에 스피, 아, 스피, 어, 시프트 키. 이게 개무빙인데요. 이게 되게 어려워요. 아, 이게 저가, 제가 옛날에 이 스마트무빙 몰랐을 때 그냥 이거 스페이스바 누르다가 그냥 옆에 그냥 새끼손가락 그냥 바로 하면 되지 않나 해갖고 그냥 이렇게 했는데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그래갖고 어 뭐지 해갖고 했는데 뗀 다음에 해야 돼요. 그냥 이거 이어서 바로 하면 안 되고, 그러니까 너무 빨리 하면 이게 그냥 이거 이렇게, 어 잠깐만, 이렇게 되고요. 이렇게 이렇게 되는데 약간의 간격을 둬야 됩니다. 약간의 간격, 영 점 몇 초의 간격. 네, 이게 바로 개, 여우무빙입니다. 아까 전에 복습, 복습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우선 그랩키를 잡은 다음에 이렇게 올라갈 수가 있고요. 스프린트 키를 더 누르면 더 빨라집니다. 그리고 두 칸은 그냥 올라갈 수 있고, 그리고 아 점프하고 이렇게 하면 더 빨라집니다. 훨씬 빨라졌죠? 이렇게. 이게 저는 추천드리고요. 그냥 이거는 별로 추천드리고 싶지 않네요. 점프한 다음에 이거는 슈퍼 점프한 다음에 이렇게 하면 빨라지는데 이거 슈퍼 점프가 좀 더 오래 걸려요. 제가 알기론 이게 나을 것 같습니다. 네 칸은 그냥 어쩔 수가 없어요. 그냥 이렇게 해야 돼요. 슈퍼 점프로. 그리고 개무빙은 이렇게, 아, 여무빙, 어, 잠깐만. 잠시만요.
이렇게 개무빙은 아, 여, 어, 어, 안 돼. 아무튼 그냥 <laughs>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W 스프린트 그랩 스페이스바 스페이스바 계속 누르면 이렇게 됩니다. 그리고 시, 그 shift 키는 아, 예, 슬라이딩 슬라이딩은 W 스프린트 그랩 shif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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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고요. 게, 여우 무빙은 스페, W 스프린트 그랩 스프리 아, 아, 스페이스바 떼는 동시 어 떼는 동시 어 떼는 동시에 아니 어 시, shift 키. 저도 오래 한 지는 안 됐어요. 한 일, 이 주일 됐나? <clears throat> 저도 이거 잘하게 된 지 몇 주 안 돼서 저도 그다지 잘하진 못합니다. 네, 암튼 여기까지 마인크래프트 스마트무빙 강좌였고요. 네, 감사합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부탁드리고요. 감사합니다.